김지호 코치가 물에 빠지는 것도 연습해야 된다.
네.
네. 근데 준하 형이 너무 물을 무서워하니까 나는 이거 균형을 못 잡겠어. 근데 이,
어.
아, 기억나. 기억나.
이것도 연습을 해야 된다. 그래서 나 물에 빠지면 당신 큰일 난다 했는데 해라. 근데 이 형이 하는데 아니나 달라 물에 빠진 거야.
어, 수영장 말고 거기 실.
진짜 빠졌어. 그 물에 빠졌어.
강, 강해.
그래.
나, 나도 빠졌거든?
네.
가, 나랑 둘이 같이 빠졌어.
어.
근데 푹 올라왔는데 웃음바다가 된 거야.
준하 무서운 거야. 난
왜 웃기잖아.
재밌지?
예능적으로 웃기잖아. 막 웃었는데 갑자기 아이씨 웃지 말라고 이렇게 된 거야.
진짜 한 거야.
아, 진짜로?
그래서 근데 김지호 코치한테 하지 말라고 했잖아요.
어.
내가 물 무서워한다고.
어.
어, 나 알아 이거. 준하 입장에서 얼마나 무서웠겠어. 근데 이제 애지간히 해야 되는데 이제 형이 화가 너무 나니까 이제 더 나간 건데 갑자기 그 모습을 본 재석이 형이 형 잠깐 나 좀 봐.
그럼 수... 아. 재석이 형이 어.
결국 어떻게 됐냐면
으. 어.
화했어.
마지막 장면이 너가 재석이 형 일어나봐.
어, 일어났어.
마지막 상황이 어떻게 됐냐면
미안하다 그랬어.
아, 나 준하 형 이 모습이었어?
아니야.
준하 형이 이 모습으로 끝났어.